자, 여섯 번째 중개보조원은 뭐 아닌 사람이어야 한다 그랬죠? 네, 공인중개사가 아닌 사람으로서 얘는 무슨 업무만 보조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했냐면 단순한 업무, 그죠? 네, 그러니까 뭐 전화 받고 현장 안내해주고 집 보여주고 뭐 이런 것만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 중개보조원은 뭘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뭐 이렇게 계약서를 쓰거나 확인설명서를 작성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 법률에는 이렇게 6개의 용어만 등장을 하는데 제가 두 가지 용어만 추가적으로 간단히 좀 보여드리고 용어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용어는 고용인이라는 용어가 있는데요. 이 고용인이라는 것은 아까 우리 앞에서 보셨던 소속공인중개사라는 용어 있잖아요. 줄여서 소공, 그 다음에 중개보조원. 이 두 명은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공통점이 있냐면 고용인이라고 그래요. 고용인이라고 부릅니다. 고용됐다라는 거는 누구에 고용되었다라는 공통점이 있냐면 개업공인중개사에게 고용되었다라는 공통점 있죠. 그래서 소속공인중개사와 중개보조원을 합쳐서 우리가 고용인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고용한 주체는 개공이다. 다만 이제 이 고용인은 개인에 소속될 수도 있고요. 나아가서 법인에 소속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고용인, 법인에 소속될 수 있고 개인에 소속될 수 있다. 그런데 사원 또는 임원이라는 개념은 법인에만 존재하는 것이지 개인에는 사원 또는 임원이라는 개념은 없어요. 법인에만 사원, 임원이라는 개념은 존재한다. 자, 그렇다면 이 고용인은 이해하셨고요. 마지막 용어가 개업공인중개사 등이다라는 용어가 있는데 이 개업공인중개사 등이다라는 용어는 개업공인중개사와 아까 앞에서 보셨던 고용인 있죠? 우리 저 소속공인중개사하고 중개보조원을 합쳐서 부르는 말을 개업공인중개사 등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좀 기억해 주실 거는 뭐냐면 이 개업공인중개사 등이다라는 표현 있잖아요. 이 개업공인중개사라는 등이라는 표현. 이 등이라는 표현은 누구도 포함하고 누구도 포함하는 개념이죠. 개공도 포함하고 고용인도 포함하기 때문에 중개업에 종사하는 모든 사람들을 통칭해서 부르는 말이라는 거죠. 모든 사람들을 포함해서 개업공인중개사 등 이런 말을 쓰고 보통 법률에 개업공인중개사 등이다 이런 표현을 사용하게 되면 그 표현은 중요한 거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